2-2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무게중심을 G라고 하자. 자, 일단 무게중심부터 구하겠습니다. 자, 무게중심은 그러면 세 점의 평균이니까, 자, X좌표 다 더하고 나누기 2, X 다 더해, 나누기 3, 자, 다 Y 다 더해 나누기 3. 자, 이렇게 평균 구해주시면 될 거고, 자, 그러면 G라는 친구는 3분의 4, 자, 3분의 A 플러스 3. 이렇게 일단 G를 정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CG를 지나는 직선, 바로 구할게요. 자, C 가져오시고, 자, 얘네 둘이 지나는 직선이니까, 자, 기울기는, 자, X좌표 뺄까? 여기서 뺄게요. X좌표 빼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Y좌표 빼주시고, 요거죠. 그러면 여러분 편하게 일단 3을 좀 곱해서 이쁘게 만들어주면은, 3a 마이너스 a 3, 자, 즉 5분의 2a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. 괜찮죠? 자, 그러면 그 직선이 얘니까 일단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 나와야 돼요. 얘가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니까 2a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5, 2a는 마이너스 2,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가 알았고, 자, 이 점으로 할까요? 3, 마이너스 1 지나니까, 자, 3, 마이너스 1 지나게끔 기울기를 직선을 만들어 주시면은, 주어진 문제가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나올 거고, 자, 그렇다는 말은 b가 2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얘네 둘이를, 자, 더해 달라고 했으니까, 자, 1이 최종 정답이 되겠네요.